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구매 실패를 막아주는 체크리스트입니다. 구매 전 체크하고 싶으신 제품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같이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설명 듣기 귀찮고 바로 구매하실 분들은 본문과 댓글 링크 통해서 구매하시면 저와 같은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배관 청소용 스프링 청소기 구매 시 유의사항을 들고 왔습니다. 스프링 청소기는 배관이 잘 막히는 원룸 임대인, 관리사무소, 요식업 종사하시는 분들의 필수템이죠. 설명에 앞서 스프링 청소기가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 배관 청소의 3단계 해결책부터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1단계 펑크린, 락스 등 액상 형태의 배관 청소. 주변에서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액체 약품 형태의 배관 청소 도구입니다. 주성분인 수산화 나트륨이 단백질에 강하기 때문에 머리카락 등의 이물질 제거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다만 펑크린을 아무리 사용해도 배관이 잘 안 뚫리는 경험도 있으셨을 겁니다. 펑크린은 욕실, 화장실 배관 전용으로 머리카락 제거에는 일부 효과를 보이지만 완전히 막혀서 역류하는 하수구나 주방 배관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특히 젤리 형태의 지방질로 막힌 것이 의심되는 주방에서는 펑크린과 지방질이 만나면 고체 형태로 굳어지는 비누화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배관에는 약품이 아닌 다른 해결책이 필요하겠죠. 2단계 스프링 청소기. 스프링 청소기는 물리적인 힘으로 막힌 배관을 뚫어내는 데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배관에 철제 스프링을 넣어 직접적으로 이물질을 밀어내고 빼내거나 파쇄하는 원리인데요. 이 스프링 청소기에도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가격이 매우 저렴한 얇은 형태의 핸디 스프링 청소기부터 두꺼운 배관을 위한 물레형 스프링 청소기, 전동 드릴을 연결하거나 자체 모터가 달린 전동 스프링 청소기까지 형태, 크기와 구동 방식이 모두 다른 만큼 각각 장단점이 있습니다. 일반 가정용으로 사용하기에는 핸디 또는 물레형이 적합하지만 원룸 관리, 관리사무소, 요식업 등의 사업자분들께서는 전동 스프링 청소기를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비싸지만 한 번 구매 시 10년 넘게 거뜬히 사용 가능하므로 돈값은 충분히 하고도 남습니다. 3단계 전문가 부르기. 직접 하수구를 뚫기에 시간이 없거나 어렵다고 생각을 할 경우 최종 단계로는 배관 청소 업체입니다. 지역에 따라 천차만별이지만 기본 가격 회당 15만원에서 최대 100에서 150만원까지 부르는 게 값이죠. 가격이 비쌀수록 전문가가 고도의 장비를 사용하기 때문에 성능은 확실합니다. 다만 하수구가 자주 막히는 환경에서는 매번 업체를 부르는 것은 너무 부담이죠. 그래서 건물이 오래되지 않았고 자주 막히지 않는다면 업체를 부르는 게 가장 좋고, 낡은 건물에 자주 막힌 하수구에는 전동 스프링 청소기를 구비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업체들도 같은 제품들을 씁니다. 저는 지방의 작은 원룸 건물을 세주고 있어서 전동 스프링 청소기를 하나 마련했습니다. 학생들이 막 쓰다 보니 자주 막혀서 이번에 제대로 공부해서 마련했습니다. 공부한 결과 전동 스프링 청소기 구매 중 어떤 것을 고려해야 될까요? 성능 자체는 다 비슷해 보이긴 합니다. 막힌 하수구가 잘 뚫리기만 하면 되죠. 시중의 전동 스프링 청소기는 실제로 내부 설계가 유사한 구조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최소 10년은 쓰는 스프링 청소기인 만큼 꼼꼼하게 따질 건 따지고 구매해야죠. 첫 번째 이슈는 마력입니다. 3분의 1, 2분의 1, 1마력 순서대로 보통 3단계의 마력 제품군이 있는데요. 마력은 곧 스프링 청소기의 힘을 의미합니다. 다만 높다고 무조건 잘 뚫리는 건 아니에요. 마력이 높으면 길이가 긴 배관에서 그 진가를 발휘하며 배관 깊은 곳이 막혔을 때 높은 마력으로 뚫어내는 것이 쉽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배관의 어느 부분에서 이물질이 걸러 내려가지 않는지 판단하기가 어렵죠. 웬만하면 높은 마력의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이 이득일 것입니다. 마력이 높다고 해서 배관이 파손되지는 않는다고 하니 이 점도 참고할 만하죠. 두 번째로는 알루미늄 풀리의 여부입니다.
풀리는 벨트로 모터와 함께 연결되며 맞물려 스프링을 회전시키는 핵심 부품인데요. 이 풀리가 튼튼해야만 모터가 헛돌지 않고 스프링을 꽉 잡아 회전시키면서 힘을 온전히 전달하죠. 또 튼튼한 풀리가 더 오래가기 때문에 청소기를 오래 쓰기 위해서는 알루미늄 재질의 풀리가 필수입니다. 전동 스프링 청소기는 최소 30만원에서 최대 150만원까지에 이르는 비싼 제품인데요. 대신 한번 구매하면 10년 이상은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이죠. 믿을 수 있고 쉽게 고장나지 않는 고품질의 국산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하겠습니다. 저품질 중국산 제품은 실제로 사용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쉽게 고장났다는 후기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종합하면 높은 마력의 국산 제품이면서 알루미늄 풀리를 장착한 제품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로 공부하고 청소기를 구매하시면 비싼 가격인 만큼 절대 실패 없이 구매가 가능합니다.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면 기계가 좋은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배관을 뚫는 노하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스프링 청소기 사용 시 무턱대고 스프링을 밀어넣기보다는 손의 느낌을 활용해 막히는 지점까지 스프링을 넣고 청소기를 작동시켜 이물질을 뜯어내고 이를 앞뒤로 왔다 갔다 반복하면서 청소기를 사용하면 쉽게 뚫리더라고요. 제품과 함께 동봉되거나 제시되는 설명서를 잘 읽고 사용하시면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구매 가격이 비싼 만큼 꼼꼼히 따져보고 구매하시면 10년은 만족하고 사용할 수 있는 스프링 청소기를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에도 꼼꼼하게 공부하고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